이사야서 8장 12절, 13절 두 절 짧은 말씀인데요. 같이 한번 읽어보고 봉독하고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사야서 8장 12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찾으셨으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성이 맹약한 자가 있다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맹약한 자가 있다 하지 말며 그들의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로 너희의 두려워하며 놀랄 자를 삼으라. 한 번만 더 봉독하겠습니다. 이 백성이 맹약한 자가 있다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맹약한 자가 있다 하지 말며 그들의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로 너희의 두려워하며 놀랄 자를 삼으라. 아멘. 영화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가 있는데요. 이게 이제 연세가 좀 드신 분들은 이 영화를 아마 안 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뉴질랜드에서 피터 잭슨이라는 감독이 이제 원래 반지의 제왕이라는 소설을 가지고 만든 영화인데요. 굉장히 성경을 읽으신 분이라면 누구나 이 소설 혹은 이 영화가 아, 분명히 기독교적 세계관을 가지고 만든 영화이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는 장면들이 참 많아요. 거기에 나오는 영화에 곤도르 왕국이라는 왕국이 있고요. 저희 세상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또 곤도르 왕국의 왕 대행, 대통령 대행이 아니라 왕 대행을 하고 있던 데네소르라는 인물이 있어요. 근데 그 데네소르라는 인물이 이제 섭정을 하고 있었는데요. 근데 그 인물한테 굉장히 특별한 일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아니요, 아직 아닙니다. 네, 제가 하겠습니다. 지금 조금만 할 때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오르상크의 돌 혹은 팔란티르라고 하는 이 돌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돌의 특징이 뭐였냐면 이 돌을 어떤 적절하게 잘 사용하면 자기가 가지 않고도 많은 정보들을 습득할 수 있는 특별한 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데네스루라는 사람 몇 개 안 돼요. 그래서 아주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이 주로 사용했던 고대의 돌이었는데 이 사람이 이걸 가지고 굉장히 많은 정보와 지식을 얻어서 그 왕국의 많은 사람들이 그를 현자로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분에게 이제 실제로 전쟁이 있는 시기가 옵니다. 이 반지의 제왕이라는 말 자체에서 이 전쟁이 임하는데 그 전쟁에 사실 많은 것들을 이미 이 사람은 알고 있었고 얼마만큼의 군대가 올지도 알고 있었고 그것이 얼마나 격렬한 싸움이 될지도 이 사람은 정보를 통해서 이미 다 군대의 사이즈나 이런 것들을 알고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디로 공격해야 하는지도 그 도를 통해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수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심령은 평강이 있었던 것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충만했습니다. 왜냐하면 주어지는 정보들이 너무나도 자기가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무서운 정보들 뿐이었던 거예요. 적들도 무서웠고 우리가 그것을 감당하기엔 너무나도 연약하다고 느꼈습니다. 마침내 전쟁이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전쟁이 일어나자마자 이 사람이 한 행동이 이렇습니다.
Abandon
그래서 이 마지막에 이제 간달프라고 하는 말 그대로 선지자 같은, 그리고 정말 의로운 선지자가 와서 이 리더를 리더의 자리에서 이제 쫓고 이 사람, 이 흰색 선지자라고 불리는 이 사람이 전쟁을 이제 준비하고 실제로 이 악한 그 오크라고 불리는 이제 일종의 어떤 악한 세력을 상징합니다. 그 사람들과 이제 싸우는 장면이 이 뒤에 나옵니다. 저희가 얼마나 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 살고 있습니까? 매일매일 저희가 듣는 뉴스들은 어떻습니까? 매일 저희 나라를 향한 뉴스들은 어떻고, 또 여러분 개개인의 삶에 여러분이 듣고 있는 뉴스는 어떻습니까? 그것이 여러분의 삶에 평강을 가져다 주느냐? 사실 많은 언론들이 요즘 혹은 정보들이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는 뉴스라기보다는 어떤 사실을 전할 때 굉장히 비관적으로 많은 뉴스들이 쏟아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심지어는 그것을 내가 잘 분간해서 비관적으로 보지 않는다고 할 수 있을지라도 많은 정보와 뉴스를 우리가 현대인으로서 살면서 듣게 되는데 그것이 항상 나에게 소망을 주느냐, 내가 그 상황을 이기고 그 자리에서 주와 함께 서 있을 수 있는 평강 안에 거할 수 있게 하느냐는 다른 문제인 것이죠. 오늘 말씀에 상황도 사실은 이 영화에서 나오는 상황과 약간 비슷합니다. 이제 이 이사야서 8장은 사실은 아하스 왕이라는 그 왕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하스 왕이 이제 웃시야 왕과 요담 왕 다음에 이제 아하스 왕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히스기야 왕, 그리고 이제 악한 이 남유다에서 제일 악했던 왕 두 명 중에 한 명이 바로 이제 아하스 왕인데요. 우상을 섬기기도 하고 심지어는 이제 자녀를 불 가운데로 하는 그런 일도 저지른 아주 악한 우상 숭배를 했던 왕이었습니다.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냐 하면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이라는 이 국가가 남유다를 공격합니다. 아하스 왕은 이로 인해서 굉장히 두려움에 처하게 돼요. 두려운데 그 두려움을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우리도 동일하게 상황을 겪잖아요. 아하스 왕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그가 의지했던 것은 바로 당시에 왕국으로 커가고 있던 앗수르를 의지했습니다. 아시리아라고 불리는 바로 그 거대한 왕국을 떠오르고 있던 그 아시리아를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들과 맹약을 맺고, 그래서 나중에 이제 아람이 그로 인해서 이제 아시리아에서 파괴가 되고, 나중에 이제 가서 거기서 뭐 이제 다마스커스라는 다메섹이라고 불리는 데 가서 심지어는 거기에 있는 신전을 본따오는 악한 일도 행하곤 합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기서 하나님께서 무엇라 말씀하시냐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 시대적 배경이 국가가 공격하고 공격받고 있습니다. 화려한 정치의 향연이 정치인들에 의해서 벌어지는 거죠. 안전에 대한 불안이 있고 그를 이겨내기 위해서 세력들 간의 연대가 있는 그런 순간인 것입니다. 저희 나라라고 혹은 요즘의 상황이라고 크게 다르지 않아 보이죠. 정치의 향연이 막 벌어집니다. 뉴스로 막 하루에도 몇 번씩 쏟아냅니다. 또 자연재해도 일어나고 있죠. 감사한 것은 비가 내려서 그나마 좀 많이 진화가 됐다고 하는데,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나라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서 항상 긍정적인 얘기들을 하지는 않는 것이죠. 이러한 세력들 간의 연대도 있고요. 이 시점에서 이사야가 바로 주님의 말씀을 오늘 대언하는 것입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이 하나님을 믿는 이들이 이러한 혼돈스러운 상황 가운데서 어떤 태도로 가장 먼저 우리가 무엇을 점검해야 되는지를 말씀하시고 있다고 믿어서 오늘 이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백성이 공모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공모자가 있다고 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이 원래 이 단어, 지금 12절에 나오는 맹약이라는 말은 너와 내가 연대를 맺어서 반역을 할 때 주로 쓰는 부정적인 의미로 많이 쓰였습니다. 특별히 이 구약에서 바로 이 단어는 그런 의미로 쓰였던 거예요. 사람들이 뭘 두려워했나요? 서로 간에 맹약을 맺어서 나의 안전을 해치는 것. 그래서 이 맹약자 혹은 공모자, 영어로는 conspiracy라고 표현을 하기도 했는데요. 음모가 있다 이겁니다. 이 백성이 음모를 꾸미는 자가 있다고 말하여도 너희는 그 모든 말을 따라 음모를 꾸미는 자가 있다고 말하지 말며, 그들이 두려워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는 겁니다. 사실 이 이사야뿐만 아니라 예레미야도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는 바람에 음모를 꾸미는 자라고 왕에게 찍혀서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 이런 일이 있었고, 당시에 이 아하스 왕이 앗수르를 의지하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사야의 목소리를 가지고 저 사람 저거 반역자다, 이런 분위기도 있었다고 해요. 어떤 학자분들은 그렇게 또 얘기를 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 백성이 왜 이렇게 얘기하느냐? 그 깊은 바닥에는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두려움이 있고 그 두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상대에게 손가락질을 하고, 네가 우리와 동의하지 않아? 그래, 넌 반역자구나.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사실 안전을 추구하려는 마음은 누구에게나 있는데, 그런데 그 안전을 어떻게든지 사람의 방법을 통해서 얻으려고 하고 그것이 말로 표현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실 때 사실 사람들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사람들이 놀라고 있는 것에 대해서 놀라지 말라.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지금 13절에서 다시 하나님의 백성들이 무엇으로 돌아가서 무엇을 두려워했는지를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첫 번째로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하나님께로 먼저 시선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같이 한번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워할 자로 삼으라. 우리가 옳은 일을 하고 옳은 말을 하면서도 두려움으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이 상황을 두려워하는 것을 원하지 않으신다고 하세요. 정말로 우리가 두려워할 분은 두려워해야 될, 우리가 영적으로, 법적으로, 합법적으로 두려워할 분은 오직 한 분밖에 없습니다. 그거 외에는 다 불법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하시는 것이 그것입니다.
불법적인 두려움을 너희가 마음에 가지지 말아라. 오직 합법적인 두려움, 내 세계에서 내가 창조한 이 세상에서 너희가 두려워할 것은 오직 합법적인 두려움 하나만 가지면 된다. 그러면 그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온전히 평강을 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것은 누구예요? 바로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할 자라 삼으라. 이스라엘이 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고 남유다가 왜 이렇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가? 그들은 참으로 두려워해야 될 분과 그분의 말씀을 저버림으로 말미암아 이 모든 세상 말로 얘기하면 사단이 시작된 겁니다. 그들이 왜 다윗 왕 때처럼 강성함으로 주 앞에서 뻗어나가지 못했는가? 그것은 정직하게 얘기하면 그들이 마땅히 두려워야 될 분을 두려워하지 않고 마땅히 무서워야 될 분을 무서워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 삶에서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로 시선이 흩어진 것이 있거나 우리가 그런 상태에서 많은 뉴스들이나 상황들을 접하게 되면 혹은 상황들에서 어려움을 접하게 되면 우리가 그것들을 두려워하느라 정작 우리가 항상 두려워하며 그러나 그분으로 말미암아 누려야 될 평강을 우리가 누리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에 보여드린 영화처럼 그런 일들이 반복이 되면 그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면 내가 있어야 될 자리에서 예와 아니오를 해야 되는데 그 자리를 서지 못합니다. 세례 요한은 그 어려움 가운데에서 헤롯에게 다들 잘 보이려고 아무도 얘기하지 않았던 도덕적인 문제를 그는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되는데 네가 네 동생과 동생의 아내와 네 형제의 아내와 그렇게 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라는 말을 했습니다. 당시 그가 했던 말의 때는 이미 자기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따라서 떠나가던 때였어요. 그런데 그는 그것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의 삶의 목표는 늘 하나, 어떻게 하면 내가 주님을 기쁘시게 할까? 그리고 그 안에서 그는 헤롯을 보면서 네가 그렇게 하는 것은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저희가 주님으로 말미암은 두려움 가운데 온전히 붙잡혀 있지 않으면 두려워하지 말아야 될 대상을 두려워하고 정작 두려워해야 될 것은 두려워하지 않는 이런 일이 벌어지는 것 같습니다. 세례 요한은 그렇지 않았어요. 남들은 다 두려워할 상황을 그는 주님을 두려워함으로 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로 말미암아 감옥에 갇히더라도 이사야도 그랬고 예레미야도 그랬습니다. 오늘 그 말씀을 우리에게도 주신 줄 믿습니다. 정말로 두려운 상황이라고 남들이 얘기를 합니다. 상황이 어렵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한번 스스로 마음속으로 질문합니다.
그러나 내가 지금 가장 먼저 두려워하고 가장 먼저 존중히 여길 분은 누구이신가? 나는 그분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사야의 이 대답에, 이 고백에, 말씀에, 대언하신 말씀에 우리가 예라고 고백할 수 있다면 그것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똑같은 얘기를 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그들을 두려워하라. 맞습니다. 사람이 두려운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웃이 두려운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정말로 두려운 존재가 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의 몸은 죽일 수 있지만 영혼은 어쩔 수 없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대신에 내 몸도 내 영혼도 던져서 지옥에 넣을 수 있는 바로 그분을 두려워하라고 말씀하신 줄 믿습니다. 신약과 구약의 하나님은 동일한 하나님이시며 신약과 구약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시는 말씀이시며 마찬가지로 동일하게 우리가 진리로 항상 존중해야 될 분, 두려워해야 될 분을 두려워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신약에서도 우리가 이러한 예를 볼 수가 있습니다. 또 한 번 이렇게 우리가 이러한 상황 가운데 있을 때 두 번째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예배의 자리에 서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겠지만 요한계시록 1장, 2장, 3장에서 터키 남동부 지역, 지금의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7교회에 말씀이 증거된 후에 요한은 특별한 초대를 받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입니다. 요한계시록 4장 1절 찾으셨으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가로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아멘. 우리가 상황을 지금 우리가 매일매일 살고 있는 이 시간들을 온전히 볼 수 있는 장소가 한 군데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배의 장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매일매일 나의 임재 가운데로 올라오라라고 우리를 초대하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4장 5장에서 요한은 특별한 경험을 합니다. 사실 4장부터 19장까지의 내용에서 거의 많은 영향의 부분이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내용이에요.
하나님께서 일곱 인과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으로 진행되어지는 정말로 하나님의 세상을 향한 이 진노와 그의 백성들을 향한 구속의 얘기가 마침내 일어나는 놀라운 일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데, 그 진노들이 사실은 그렇게 편안하지는 않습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대환난의 기간을 뭘로 어떻게 표현하시냐면, 하늘과 땅이 생긴 이래 이런 종류의 환난을 경험한 적이 없나니 하나님께서 그 날들의 수를 감하여 주시지 아니하셨다면 구원받을 자가 아무도 없었을 것이라고 얘기하시는 그러한 아주 큰 환난의 때가 올 것이라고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그렇게 어려워 보이고 사실 무서워 보이기까지 하고 어떻게 그 시간들을 통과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시간의 가장 첫 장에 예수님께서 보이신 것은 무서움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와서 경배받으시기에 합당하시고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그분을 경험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앞으로 우리가 어떤 일들을 겪게 될지, 그리고 매일매일 일상에서 어떤 일들을 겪게 될지는 모르지만 오늘도 예수 하나님께서 우리를 초대하신 장소가 있다고 믿습니다. 이리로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의 임재 안에 거해라. 나의 말씀 안에 거해라. 그리고 우리 역시도 이 24장로와 생물이 거룩하라, 거룩하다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저희 역시도 주 앞에 나아가 주님을 온전히 예배할 때에 우리가 비로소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이 자리에서 예배가 회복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도 회복되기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상황을 더 잘 이해하는 것을 원하시기 이전에 상황에 대한 모든 지식들이, 정보들이 우리가 다 알고 그것을 아는 것 이전에 정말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나의 삶의 예배가 회복되었느냐, 그리고 그 자리로 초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초대된 자리에서 요한이 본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하늘과 땅에 하나님의 역사의 인을 뗄 자가 없었는데 어린 양이 승리하심으로 말미암아 유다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있으니 이기었으니 이 책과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5장 7절에 보면 어린 양 예수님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봉인된 책을 취하십니다. 저는 이 장면이 굉장히 감동이었던 것 같아요. 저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묵상할 때 너무나 제게 위로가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앞으로 일어나는 모든 이 요한계시록에서 나오는 모든 장면들은 믿는 사람이 보기에도 가볍게 볼 만한 일들이 아닙니다.
그리고 앞으로 일어날 심판에 진행된 역사들과 다가올 환난들이 그렇게 가볍게 느껴지지만 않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진행해 나가시는 분이 누구이라고 하십니까? 그것을 인을 떼시고 그 시작이 바로 일어나는 첫 번째 인을 떼시는 그분은 마귀도 아니었고 사탄도 아니었고 그리고 어떤 악한 세력이나 악한 사람들도 아니었습니다. 얼핏 보기에는 마치 그들이 역사를 진행해 나가는 것 같았지만 그러나 그 인을 떼시고 계신 분은 누구시냐? 6장 1절입니다. 6장 1절에 요한계시록 6장 1절에 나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보매 어린 양이 일곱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 그때. 네, 그분이 떼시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가 때로는 모든 상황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상황이 무겁게 보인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한 가지 기억해야 되는 것은 나의 삶에 그리고 이 내 현장에서 그리고 이 세상에서 나의 삶의 이 현장에서의 세상에서의 인을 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은 바로 예수님이시고 예수님께서 인을 떼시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왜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십자가의 자리로 인도하셨는지 우리는 이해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 마지막 때에 믿는 성도들 역시 수많은 환난을 겪을 수 있을 것입니다. 성경은 그것에 대해서 낙관적으로 얘기하지 않습니다. 성도들의 인내가 여기 있나니 라고 얘기를 합니다. 칼을 맞을 사람은 칼을 맞을 것이라고 합니다. 잡혀갈 사람은 잡혀갈 것이라고 합니다. 저희는 어떻게 이 일이 진행될지 정확한 그림을 알지 못합니다. 듣기에는 아주 무서운 얘기이고 사실 우리가 처음에 읽었던 이사야서의 그 이사야가 보았던 당시의 시대 상황도 그렇게 가볍고 즐거운 상황은 결코 아니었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한 가지 기억해야 될 것은 지금 이것을 쥐고 계시는 분이 누구이신가? 바로 나와 동행하시는 어린 양 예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그것은 어디에서 경험할 수 있습니까? 나의 삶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경험할 수 있는 요한의 장소는 어디였습니까? 이리로 올라오라는 것입니다. 바로 예배의 장소, 나의 삶의 예배가, 내 골방의 예배가, 내 공동체의 예배가 회복된 장소에서 비로소 나는 그 믿음을 얻고 그 경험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올라가지 않는다면 우리는 이 데네소르 경처럼 올라오는 모든 사이즈들도 압니다. 어떤 공격을 받을지도 압니다. 그러나 그 어떠한 것도 우리에게 평강과 주 안에서의 승리를 가져다주는 일을 겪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주를 아는 자들은 마지막 때에 일어나서 담대히 자기의 일을 행할 것이라고 다니엘서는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예배의 자리가 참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봉인을 떼시는 분은 다름 아닌 예수님이시라는 겁니다. 이 말씀을 기억할 때 제가 한 가지 생각한 것이 있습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북유럽에서 10년 정도 예수전도단 선교사로 선교사역을 했습니다. 그때 제가 이제 노르웨이에 있는 베르겐이라고 하는 도시에 선교팀으로 간 적이 있었는데, 이 터널, 라델스라는 이 터널을 통과했는데 세계에서 제일 긴 터널입니다. 사람이 뚫은 터널 중에서는 제일 길어요. 24.5km인데 대략 여기서부터 약 시흥 입구에 해당되는 거리입니다. 굉장히 길어요. 근데 이제 제가 가면서 느꼈던 게 운전을 제가 운전으로 섬겼었는데 그 운전을 하면 하는데 가도 가도 끝이 안 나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터널이 무서울 거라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 약간 무섭게 느껴지고 압박같이 느껴질 걸 생각했는데 계속 길어지니까 약간 어우씨, 이거 언제 끝나라는, 언젠가 끝나겠지. 그렇지만 약간 좀 살짝 무섭더라고요. 근데 그때에도 저에게 즐거움을 주었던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주와 동행하고 있고 또 하나는 저 혼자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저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그리고 나의 백성들이 너와 함께할 것이다. 그래서 그걸 기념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잠깐 큰 중간에 있는 스톱 장소에서 잠깐 차를 멈추고 기념사진을 찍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게 한 절반쯤 왔었을 때요. 앞으로도 한참 더 갔어야 되는데, 오늘 저희는 이제 여러분들도 이미 매일매일 여러 가지 뉴스들을 듣고 보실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그렇고 그것이 항상 즐거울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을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그를 너희가 거룩하다 하고 그를 너희가 두려워하며 무서울 자로 삼으라. 사람들이 두렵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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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말들을 반복하지 말고 오직 참으로 두려워할 분을 두려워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배의 장소에 나와서 우리가 정말로 이 지금 모든 일의 주관자이신 예수님 앞에 온전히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향이 되어서 이 세상 가운데 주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실 줄 믿습니다. 이사야서 37장 말씀에 보면은 악한 자들이 악한 일을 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분노하거나 불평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직 너의 심령을 상하게 할 뿐이라고 합니다. 대신에 시편 37편에서 그렇게 말씀하신 대신에 오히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잠잠히 주를 참아 기다리라고 합니다. 저희도 매 순간 매일매일이 특히 나라가 많이 기도가 필요한 이 시점에 저희가 이 말씀을 기억해야겠습니다. 우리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후에 주를 의뢰하는 기쁨이 없다면 마치 데네소로와 같이 다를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오히려 잠잠히 주를 의뢰하고 주 안에서 기뻐하고 예배 안에 거할 때 나의 자리를 지키고 온전히 주 안에서 예와 아니오를 할 수 있는 성도로 설 수 있을 줄 믿습니다. 네, 우리 같이 함께 그렇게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희들 됐으면 좋겠습니다.